왜냐면 토끼는 마조거든요.
토끼가 뭐라고? 야야야. 토끼가 뭐라고?
아, 아니에요, 쌤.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자, 24강입니다.
아, 머리 아파 진짜.
자, 24강 2번입니다. 자, 해석을 시켜보겠습니다. 수강이 막상 있는 거 해보자.
예. 예.
The event that began the transition Old English to Middle English was the Norman Conquest of 1066, when William the Conqueror invaded England from Normandy in northern France, and the conquering Norman began their rule over it.
와.
해봐.
사건.
Yes.
이 변환이 시작된 사건. 이 옛날의 영어가 이 중세 영어로 넘어가는 사건.
옛날
그렇죠.
나누기 시작한 사건은
오.
이 노르망 왕조 1066년에 일어났습니다.
노르만의 정복이었다.
정복이었다.
그렇죠. 노르만인들이 정복을 하려고 넘어왔었거든. 그래서 자, 사건, 어떤 사건? 시작한 시의 사건이야. 뭐의 변화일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죠. Old 영어에서 Middle English, 중세 영어로의 전환이 시작된 것은 바로 언제? 노르만의 conquest, 정복이었단 말이죠. 1666년에. 그리고 그때는 이렇게 돼야 됩니다. 이렇게 돼서 자, 요거 관계 부사고요. 그리고 그때 윌리엄 the Conqueror, 정복자 윌리엄이라고 부릅니다. 정복자 윌리엄은 침략했습니다. 잉글랜드를.
영국을.
그렇죠. From 노르망디에서, 어디에 있는? 프랑스 북부에 있는. 그리고 conquering Norman, 여기에서 지배하면서 지배하는 것을 시작했습니다. 그들의 rule over it. 그것의 지배를 시작한 거죠. 그것에 대한 지배를. 이해되죠?
예.
그 다음에 자, 순서를 한번 봅시다. On the other hand, 이 연결이 되나요? On the other hand 안 되죠?
안 됩니다.
자, French became language. 자, 갑자기 프랑스어가 language가 됐대.
땡땡땡.
이것도 이상하죠? C부터입니다. 그들은 뭐였어? Were themselves, 스스로 묘사했어. 자기 자신을 뭐라고 묘사했냐면 from Vikings, 바이킹으로부터 왔다고 얘기했어. 어떤 바이킹이야? Had settled, 정착했었던. 어디에? 프랑스 북쪽에 약 200년 전에. 프랑스 북쪽에 200년 전에 정착했던 바이킹의 descended, 후손이라고, 후계라고 생각을 했어. 자기 스스로. 그러나 그들은 had completely abandoned. 뭐였어?
계속 폐기를 시켜왔습니다.
어?
계속 폐기한 게 완전히 과거에 폐기를 시켰던 거지.
완전하게 버려.
완전히 버렸어.
맞죠?
그들 자신의 language를.
아,
그리고
전적으로
어허, 뭐였어? Nice. 전적으로 뭐했어?
채택했습니다.
자화자찬.
전적으로 뭐했어? 받아들였어, 프랑스어를. 뭐 to the extent that 어떻게 써한다 그랬지?
네?
To the extent that 땡.
뭐뭐에 대한 연장으로. 뭐뭐에 대한 아! 아!
승윤.
해봐, 어떻게 하죠?
시작됐다.
아, 그 뭐지?
뭐뭐 할 정도까지.
아, 그래, 뭐뭐 할 정도까지였어.
Not a single Norman word.
아,
한마디도 남아있지 살아남지 않을 정도로. 노르망디에서 노르망 언어가 한마디도 살아남지 않을 정도로 자신의 말을 버리고 프랑스어를 받아들인 거지.
네.
그 다음에 우리가 프랑스어야. 지금 반면에가 들어가야 되는 게 아니고 프랑스어는 되었어. 뭐가? 왕과 귀족의, 영국의 왕과 귀족의 언어가 되었어.
네.
뭐 300년 이상 동안. 그리고 그것이 verbal language of court administration and culture. 궁전과 행정과 문화의 주된 언어가 됐어. verbal language였던 반면에 라틴어는 was 주로 사용되어졌어. 뭘 위해서? written language로.
문어, 문어,
반대죠. 그쵸? 문어 구어죠.
구어, 문어, 구어.
그래서 자, 여기에서는 지금 우리 프랑스어가 여기 사용되었고 구어로는 이렇게 됐고 문어로는 뭐? 라틴어가 사용됐다는 말이야.
음,
특히 누구에 의해서? 교회에 의해서. 그리고 공식적인 기록 이런 데서. 그런데 반면에 자, 이제 뭐 왕실도 썼고 구어도 썼고 문어도 이렇게 썼어. 근데 누구? Peasantry 누구죠?
소장농.
그리고 low class 낮은 계층들은 뭐했어?
네.
계속 영어를 말하는 것을 계속했어.
야.
그리고 그것이 뭐했어? 여겨졌어. 노르만 사람들에게 노르만 사람들을 뭘로? 낮은 계층으로. 그리고 약간 뭐한 언어로?
저급함.
저급한 언어로 여겨진 거야.
아, 저급한 언어.
그래서 그것의 요 Old English 와 프랑스 언어의 믹스처, 혼합인 거지.
천박한이죠?
뭐 한 것이 that is usually referred to as Middle English. 주로 중세 영어로 언급되어지는 것은 바로 Old와 French의 혼합이라는 거야.
끝.
그러니까 얘는 지금 내용을 보면은 고대 영어에서 중세 영어로 이행의 시발점은 노르만 정복이었고 그 다음에 이제 정복한 놈들이 자신의 언어를 버리고 프랑스 언어를 사용하게 됐고 그리고 프랑스가 영국에서 상류층 언어가 됐는데 그 언어에서는 구어와 문어는 또 나뉘지게 된 거야.
음.
이해되지?
네.
프랑스가 영국 상류층의 언어가 되면서 이런 궁전이라든지 이런 데서는 프랑스어가 사용되는 반면에 문어로서는 또 라틴어가 사용이 된 거야. 그럼 뭐야? 영어는 이 낮은 계층의 사람들에게 사용되어지는 것으로 남겨진 거지.
문어가 어디 있어요?
어, written language.
Written language.
Octopus.